네, 싼타페TM 차량이고요. 저희 트렁크 리드 이쪽에 PPF 붙일 건데 지금 저희가 먼저 잘라놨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대충 100 정도 하면 돼요. 네. 더 커져 버리면 여기서 떠버릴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, 90은 좀 작을 수도 있는데 90에서 100 정도 자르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대충 재면 한 10cm 정도 나오는데 저희가 12cm 잘라놨거든요. 이렇게 잘라놨고 붙여볼게요. 일단은 이쪽을 청소를 한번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거는 퐁퐁물이거든요. 퐁퐁물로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 이제 좀 더러울 수도 있어요. 손이나 뭐 다른 걸로 클레이바는 기스나고 걸레 같은 걸로 좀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이쪽을 좀 이렇게 닦아주시고, 깨끗하게 닦아주시고, 그 다음에 따로 청소할 필요는 없어요. 물로 씻어버리면 되거든요. 이렇게 물로 씻어버리면 되는데 이쪽에 이런 PPF 붙이는 연장이 있는데 이걸로 이렇게 한번 긁어주시고 이쪽은 물로 뿌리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물로 세척해 주시면 되고, 이것도 정전기 때문에 뜯다가 꺾일 수도 있거든요. 이쪽에 퐁퐁물 뿌려주시고 벗기면 돼요. 벗기고 끝부분만 살짝 잡아주시고, 이것도 붙어버리니까 물 한 번 더 뿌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뿌려주고, 그 다음에 이쪽 잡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이걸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시고 양쪽을 잡으면 지금 이 라인에다 맞추면 될 것 같거든요. 이 라인이 이렇게 내려오면 거의 맞고요. 이 정도 잡고 이렇게 해볼게요. 다음 여기 센터부터 잡아주세요. 이렇게 잡아주시고 뒤로 빼주세요. 잡고 그래서 들어 얘를 좀 당겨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하고 이쪽에 기포가 생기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물기 좀 닦아줄게요. 그다음에 닦고 위쪽부터 여기 라운드진데 물기 차면은 빼기 힘들거든요 나중에. 그래서 이쪽부터 이렇게 밑으로 이걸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로 닦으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이 조금 있는 거는 마르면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물기가 좀 있으면 이렇게 빼주시고, 그 다음에 이쪽부터 위쪽부터 밑으로 쭉 내려볼게요. 그리고 그래서 물기가 좀 있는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지금 여기서 지금 꺾이는 부분이 첫 번째 있고 두 번째 여기 또 있는데, 이 두 번째까지 가버리면 여기가 나중에 다 떠버리거든요. 웬만하면 이 첫 번째에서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 하단 이쪽에서 잘라주시면 되고, 물기를 저희가 더 빼볼게요. 이렇게 끝으로 더 빼고 이쪽에 물기를 계속 닦아주세요. 그 다음에 드라이기. 열풍기는 너무 세니까 드라이기로 살짝 더 말려볼게요. 이렇게 해주시고 이 정도만 하고 하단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반 커팅 하시면 되는데 너무 힘 많이 주실 필요는 없어요. 이 안쪽으로, 이 위쪽으로 떠버리면은 또 까질 수도 있으니까 이 안쪽 라인에 맞춰서 잘라 볼게요. 힘 세게 주면은 범퍼에 기스 나거든요. 처음에만 살짝 세게 주고 그 다음에는 천천히 가시면 돼요. 힘 좀만 주시고 왼쪽 하단에 맞춰서 그대로 가주시면 되거든요.
지금 힘 세게 안 주고 있어요. 손가락은 살짝만 걸치고 있고 절반만 자른다는 생각으로 위로 올라타지 않게 아래쪽으로 위로 안 붙어서 누르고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다음에 절반만 가면 생각보다 이게 쉽게 잘 떨어져요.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고요. 나머지는 다시 밀어볼게요. 물기가 많아서 다시 내려오는데 한번 닦고요. 그 다음에 물기 안 빠지는 데 없이 이렇게 딱 눌러주세요. 한 번 더 닦고 하단 잘라볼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도 아래 라인에 맞춰서 처음에만 힘 살짝 주고 그 다음에 반커팅. 너무 밑으로 내려가면 밑에 쪽에서 떠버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살짝 위쪽에 자를 거예요. 멈추면 안 되는데, 그래서 덮어주시고 밑에 이렇게 깎고 한 번 더 꼼꼼하게.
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고요. 물기 덜 빠진 데 있나 한 번 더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뒤쪽에 살짝 어느 정도 물기는 마르면 없어지거든요. 이 정도는 없어질 것 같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네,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 네, 지금 잘 안 보이는데 PPF 끝단이 이쪽이고요. 이렇게 해서 트렁크 리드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